위험! 독한 석유 냄새, 산소를 태워 머리가 지끈지끈, 무거워 이동도 힘들고 이제 싹 잊어버리십시오. 쾌속 난방, 절전 난방, 강력 열풍. 이천십구 년형 최신 제품 서큘레이터형 통팬 열풍기. 강력한 삼엽팬에 순간 발열에 칠 층 에코레이어 히터로 그름 NO! 냄새 걱정 NO! 공간 절약에 저스피드 난방까지. 사백 와트의 양모드, 팔백 와트의 강모드, 강력한 회오리 제트 열풍으로 따뜻하게 온 방안 구석구석까지 따뜻하게 눈으로 직접 확인하십시오. 적은 전력으로도 아이스크림을 순식간에 녹여버리고 단단한 얼음도 금방 녹여버리는 따뜻함, 정말 놀랍죠? 컴팩트한 사이즈, 세련된 블랙과 레드의 조화, 간단하게 들고 다닐 수 있어 어디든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따뜻한데도 안전에 안전을 더했습니다. 촘촘한 전후면 안전 그릴, 내부 잔열 강제 배출, 과열 방지, 이중 전원 장치, 넘어짐 자동 오프, 오중, 오중 안전장치로 걱정 없습니다. 이런 분들 꼭꼭 챙겨보십시오. 단독이라 우풍이 심한 주택, 저소음 설계로 공부하는 아이들 방에도, 중앙난방이라 추운 사무실, 비좁은 숙직실이나 경비실, 발이 시려 고생하시는 분도, 캠핑, 레저 활동에도 오케이! 시골 부모님께 선물하면 좋은 하우스젠 통팬으로 추위 확 날려버리세요.